그러면 50%는 대박이다.
네.
그러면 나머지 50%는 무엇이냐?
네.
이게 뭐 결혼을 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이별을 할 수 있는 그런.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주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최근에 사이코지만 괜찮아라라는 드라마로 컴백한 김수현 씨의 사주를 한번 여쭤볼게요.
네. 아, 예. 네.
선생님께서 김수현 씨 혹시 보신 적이나 뭐 이름은 들어보셨죠?
저도 좋아합니다.
네, 선생님 스타일이에요?
별에서 온 그대도 좋아하고요.
네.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도민준은 알겠네요, 선생님.
아우, 그럼요. 저의 오빠예요. 수현이 오빠, 제가 팬이에요. 아, 사이코지만 괜찮아는 전 처음에 사이코인 줄 알았어요. 김수현 씨가 사이코인 줄 알았어요. 저는.
역할이? 네, 이 드라마의 향방.
네. 네. 아, 김수현이라는 세 글자 때문에 일단은 한 50점은 먹고 들어가겠죠.
네. 네.
그러면 50%는 대박이다.
네.
그러면 나머지 50%는 무엇이냐?
네.
시청자분들하고 팬들이 또 열과 성의를 다해서 응원을 해줄 거고, 거기에서 김수현 씨의 운이 따라주고, 그러다 보면 100%가 되겠죠.
운은 어때요, 선생님?
아, 김수현 씨 운은요, 사주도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근데 운 같은 경우는 30대에 굉장히 좋습니다. 바쁘게 움직여야 되고 모든 게 변화무쌍해요.
네.
그런데 20대가 100%를 가졌다 그러면 이 30대에는 한 95에서 90%예요.
네.
조금 떨어지니까 박차를 가해서 하면 100%가 되겠죠.
네. 네.
여자친구는 지금은 제가 밝힌다 그러면 또 어떤 분들은 우리 오빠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아니면 와 정말 대박이다, 진짜 좋겠다 하겠지만 제가 그거는 살짝 뒤로 밀어놓고요.
반반 컨셉으로 얘기해 주세요.
반반이요.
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러나 30대에는 결혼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게 언제쯤?
제가 생각할 때는 36이나 8.
지금 만나시는 분과 결혼을 하는 건지.
네. 그것 또한 가슴 아픈 일이지만 우리 김수현 씨는 한번 아픔을 겪어야 돼요. 이게 뭐 결혼을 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이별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세니까 그 아픔을 한번 겪었으면 이번에 결혼을 할 것이고, 아니면 이번에 아픔을 겪을 거예요.
네.
그러면 해주암에서 어떤 깃발을 주실런지 우리 전안에 계시는 신령님 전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여러분들도 다 같이 두구두구 하면서 모든 것을 기다려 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대박입니다.
대박이요?
네.
네. 오늘 김수현 씨 사주를 한번 보면서 사이코지만 괜찮아 이 드라마의 대박 여부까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네. 네. 네네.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좀 더 신선한 컨텐츠, 유익한 컨텐츠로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주함이었습니다.